반갑습니다. 아, 대호 빅타입니다. <laughs> 지금 뭐 아무도 보는 사람은 없어도 아, 이렇게 놔두고 어, 어,
아유, 안녕들 하세요.
어, 우리 한영호 씨인데 배달 왔다. <laughs> 갑자기 이거 이거 우리 자나 아마 <laughs> 우리 봉석 씨 그리고 우리 저쪽에 어
자, 요렇게, 요렇게 갑니다.
<laughs> 이렇게 이렇게.
요렇게, 요렇게.
자, 이렇게 자, 아, 일단 오늘 이월 이십칠일, 아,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, 아, 밤이죠. 어, 밤 지금 아마 아홉 시 사십사 분 정도가, 아, 되었네요. 자, 오늘 그 들어가 가지고, 음, 내일, 아, 내일 그 열두 시 돼 가지고 아직까지 배가 뜬다 그러네요. 요 앞에 팀들이 조금 날씨가 안 좋아 연기돼 가지고 지금 한 사십 몇 명 정도 들어가 가지고, 어, 배 두 대로, 어, 배 두 대로 그렇게 그 갈 예정입니다. 예정이고, 어, 우리 처음에 도착하면 한 여섯 시 안 돼 가지고, 어, 도착을 해 가지고, 어, 포인트마다 추첨을 해 가지고 우리 팀은 지금 뭐 저와 우리 봉성 씨, 그리고 규태 씨, 그 한영호 씨, 그리고 뒤에 그 김중수 씨, 준수 씨, 그리고 박대리 씨 이렇게 그 여섯 명, 음, 여섯 명 이렇게 들어갑니다. 여섯 명 들어가는데, 음, 일단 어, 우리 민아 씨 고마워요. 예. 그 조행, 어, 고맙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번호 추첨을 해가지고 처음에는 포인트 뭐 잡기도 뭐하고 번호 짐 순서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번호 추첨을 해가지고 그 돼가지고 짐을 이제 시-, 그 배에 싣고, 어, 추첨대로 이제 순서대로 하선을 그렇게 그 시작합니다. 아, 내일 자체적으로 밤에 도착하면 낚시를 하면 날씨가 좀 좋다고, 음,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어, 마지막 날 정도 돼가지고, 어, 좀 날씨가 조금 나쁜 예정인데, 어, 또 그때 그 대박이죠. 일단 밤 낚시는 좀 물 안 가는 데에서 그 낚시하는 게 아무래도 좀, 좀 좋을 것 같고, 어, 그 다음 주에 뭐 아침에, 어, 물 가는 데 쪽으로 그렇게 그 가이드 분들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, 뭐 워낙 사람들이 그 많이 가다 보고 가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그리고 홍콩 또 팀들도 들어와 가지고 지금 한 달 이상 그 뭐 그 삼선호를 잡아 가지고 계속 뭐 출항을 하고 하는 모양인데 포인트 잡기도 힘들어요. 그 인원수라든지 그 금액적으로 조금 그 홍콩 사람들한테 <laughs> 조금 우리가 좀 많이 그 밀리죠. 음.
배도 지금 헤라크로스라든지 카이저 두 대가 될지 그 일단 그렇게 예정인데, 어, 가보면 또 뭐 카이저라든지 뭐 어떻게 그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요. 어, 아무래도 일단 삼손호를 제외하고 난 뒤에 아, 헤라클레스호가 좋은데 뭐, 뭐 예전에 저도 헤라크로스를 조금 타봤지만 그 지금 안 타본 지 조금 됐습니다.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가면 어떤 배를 탈 줄은 몰라요. 그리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요번에 그 들어갈 적에 돌돔 낚시보다는 거의 다 이제 그 벵에돔 낚시 위주로 뭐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돌돔들도 이번에 안, 안 가져가고 음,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뭐 안 그래도 지금 뭐 우리 같이 가는 팀들한테 어, 제가 기본적으로는 이야기를 했는데, 뭐 낚시가 그것은 그건 그거지만 아무래도 대마도에 경험 있는 분들이 그 대부분이고, 뭐 규톡 씨하고 저하고 뭐 그렇게 계속 그, 음, 그 남녀군도 다니는데 우리 봉성 씨라든지 또 중성 씨라든지 또 그리고 우리 한용호 씨라든지 박대일 씨라든지 이렇게 또 움직이는 그건데, 아무래도 지금 뭐 규턱이하고 또 봉성 씨하고 또 친하니까 두 사람 또 늘고, 저 같은 경우도 준성 씨하고 그렇게 늘어야 되는데, 제가 볼 때 아무래도 저, 저는 먹는 거 보니까 뭐 음식 같은 거 해묵지를 뭐 하는 것 같아. <laughs> 그 뭐 기본적인 반찬 같은 것도 준비도 하고, 저 배가 저래 놓아가지고 우리 저, 저, 저 화면에 그 절로 그 눈도 약간 어, 어, 배, 어, 그 얼굴 누가 있는 건 다 나온다. 음. 하여튼 뭐 지금 아 이거 바깥에 어, 나가가지고 그 좀 그 하기도 뭐하고, 어 지금 아무래도 저쪽에 보면 지금 방이 뭐 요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, 저쪽에 아까 보니까 저 배 안쪽에 경치가 어, 상당히 좀 좋더라고요. 음, 저쪽에 상당히 좋은데 지금 뭐 하여튼 뭐 지금은 뭐 조금 그렇고, 뭐. 그러면 낚시를 또 해봤는 분들은 또 해봤기 때문에 그 기본적인 그거를 알고요. 어, 저희가 또 기본적인 그거라도 이야기를 했는데 또 아무래도 또 계속 하다 보면 뭐 궁금한 게 뭐 솔직하게 그, 그 많을 거예요. 근데 뭐 대마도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대마도 그 다 경험 있는 분들인데, 요번에 또 남녀군도 가면 또 낚시하는 방법이라든지 또, 또 기본적인 손맛이 약간 틀릴 수가 있을 거예요. 포인트 자체도 어, 완전 갯바위가 조금 좀 높다 그래야 되나? 이거는 물낮이, 높낮이가 좀 있기 때문에 높고 하기 때문에 낚시 좀 깊은 맛을 좀 알고요. 물론 대마도 쪽에도 기- 기본적으로 뭐 오자 있는 그 긴꼬리도 물론 낚이지만 한 대부분 그 한 사자 한 뭐 중반 뭐 사십 한 오 정도 좀 왔다 갔다 대, 안 되는 것도 그래 되고, 그 남녀군도도 마찬가지예요. 사십 도 오자 안 되는 거 이렇게 전업 안 되는 게 엄청나게 지금 마리수인데 예전보다는 씨알이 조금 많이 그, 그거죠. 그 마리수인데 그 같은 그거라도 또 손맛이 또 틀리고요. 음, 제가 항상 그 이야기지만 오자 알로 되는 그 긴꼬리는 사실 되게 큰 손맛은 없어요. 손맛은 그렇게 크게 없는데 그 오자 넘어가는 그 긴 꼬리 벵에돔은 좀 특별한 손맛이 좀 느껴질 거예요. 어, 같은 긴 꼬리라도 어, 오자 한 중반 후반 정도 돼버리면 손맛이 더 있어요. 있고 그 조금 뭐 숱이 깊고 낮고 이런 걸 떠나 가지고 손맛 자체가 아마 그 많이 차이 날 겁니다. 그 그 하여튼 그래가 지금 아무래도 뭐 꼭 그 육자의 꿈을 안고 이렇게 간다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기- 깊은 쪽으로 낚시 여행에 대해 가지고 음 좀 다른 손맛이라 그래야 되나, 아, 그런 걸 좀 느껴봤으면 좋겠고요. 음, 우리 준서 씨 같은 경우도 음, 예전에 그 대마도 어디 어디 가가지고 밤낚시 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 사십오 이상 되는 그 항주감정이 있었지, 항주감정이도 났고 이래가 그 손맛이 대단하건 하다고 느끼는데, 쟤는 그랬어요. 음, 그 남녀군들은 그 정도 시야는 없어도 한 삼십오 급 알로 되는 거라든지 이런 거는 좀 있는데, 아 그래도 그 땡기는 손맛이 있고 하는데, 그 대신 그 대마도 가가지고 솔직하게 가면 그 항주 깜쟁이를 한 사십오 정도 사자 이상을 낚았다 그러면 사실 그 대단한 그겁니다. 왜 그러면 그 남녀군도 그 자체적으로 그 보면 그, 아, 남녀군도 그 대마도 그 자체적으로 보면 수심도 양능상에서 고기들이 다다다다 튀거든요, 목줄이. 아, 그, 그러면 바늘 위에 목줄 자체가 막 씹혀 있는 거예요. 그게. 그거를 안 터지고 하다 그러면, 어디 보면 재수 아니면 바늘 쪽으로 살걸레가 잘 걸레다 치더라도 이게 다다다 튀면서, 음, 좀 그거 되거든요. 긴 꼬리 같은 경우는 그 뭐 바늘을 삼키고 이래 그 터지는 것도 물론 있지만, 그, 그거보다는 아가미 쪽에 얘들아가 숨을 쉬면서 이게 쓸리거든요. 쓸리면서 내가 강제로 당겨버리면 그 각도가 약간 제가 항상 얘기하는 각도 이래 가는데, 어, 그 낚싯대 가는 방향으로 낚싯대 주든지 해야 되는데 반대로 당겨버리면 숨을 쉬면서 이게 스친다 그러죠. 스친다 그러듯이 탱탱한 상황에서 그, 음, 그 긴꼬리 그 아가미가 엄청나게 칼날처럼 날카롭거든요. 살짝만 되면 탁 터지듯이 <clears throat> 얘들이 스치면서 그 너무 이제 <clears throat> 순간적으로 당겨버리면 이게 터지거든요. 어, 그렇게 터지고, 안 그러면 바늘 얘다가 삼켜놓은 상황에서 이게 또 쓸리고 막 하니까 그 터지는 거건데, 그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그 각도를 좀 중요시하게 여기면, 음, 여기면 그 크게 터질 일이 없어요. 예, 조심해서 낚시 다녀오겠습니다. 조심해서 안 그래도 좀 즐기는 거고, 우리 또 그 또, 또 우리 또 태주 형수님께서 또 우리 멤버십 회원이기도 한데, 음, 그래도 뭐 또 그 또 스폰도 좀 해주시고 뭐 이렇게, 어, 상당히 또 감사합니다. 제가 그 사일날 저녁에 뭐 날씨 가만히, 야, 날씨 나쁘면 그 애들아 배가 뜬대? 와, 다 보고 자는 거야. 야, 날씨 나쁘면 배가 온대?
아, 그 이야기 아직 안 해.
뭐 날씨 바뀌겠지. 하여튼 제가 집에 도착하면 한 아홉 시 정도나 아홉 시 반 정도 되지 싶은데, 제가 그 긴 꼬리 요, 요만한가 한번 하여튼 <laughs> 괜히 말 마셨다가 뭐 황은 치겠나.
날씨를 안 해봐.
그 얘들아 항상 이야기지만 요번에 얘들아가 뭐 그거지만 어, 돌돔 낚시를 안 하고 헛, 헛, 헛지다도 안 하고 그냥 벵에돔 낚시만 좀 하려고 한다. 안 그래도 조금 저도 얘들아가 그 하는 건데 어, 남을 위하는 이런 그거라든지 저를 위한 낚시를 좀 해가지고 조금 그렇게 하는 거고요. 카메라 영상미가 좀 그렇게 좀 요번에는 규택씨하고 같이 내릴 그 확률이 그렇게 크게 없고 뭐 나중에 밤에 한번 그 내리려면 내리라든지 그런 거 근데 음 좀 영상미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재미가 없지 싶어요. 그냥 그냥 낚시하는 거 그냥 아 일쿠나. 아 그래 전반적으로 뭐 편집 어 그 하는 식으로 <laughs> 재밌게. 지금 피곤해 죽겠어요. 남들 애들 짐을 먼저 얘들아가 규택 씨하고 우리 봉성 씨 차에 나눠 가지고 제 짐을 보내고 난 뒤에 제가 왔는데 아 막 차가 막혀가지고 일곱 시 그 안에 좀 한 최소한 일곱 시 이십 분까지 도착하든지 해야 되는데 아 도착 뭐 하는 줄 알았어요. 아, 오다가 그래도 조금 일찍 좀 하니까 음. 그러면 저도 지금 뭐 일 다닌지 하 뭐 남들 좋게 이야기하면 그 뭐 직장 생활이고 나쁘게 이야기하면 노가다 생활이죠. 노가다 한지 지금 약 한 한 달 가까이가 돼 가는데 아 그냥 뭐 조금 <laughs> 그냥 이렇게 어 좋아하는 낚시니까 좀 그, 그 왔습니다. 뭐 하여튼 그렇게 그 낚시할 그거고, 음 그리고 뭐 다른 이야기도 하려고 이야기했는데 하여튼 제가 요 그 가기 전에 음 그 낚시장 그 개인적으로 준비물 같은 거 있는데 이 낚시꾼들은 자기 취향이 다 있, 있기 때문에 자기 취향대로 어, 낚시하는 게 어, 정답이고요. 어, 자기 낚시가 어, 최고라는 거 믿고 음, 열심히 하다 보면 뭐 덕되고 뭐 열심히 하다 보면 뭐 좋은 결과가 뭐 있을 것 같아요. 좋은 결과라면 고기를 많이 낚고 싶은 사람들은 많이 낚을 수 있고, 음, 그리고 진한 손맛을 느끼고 큰 손맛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 어, 줄을 약간 좀 굵은 거 사용하셔가지고 좀 큰 거라든지 어, 어, 그 뭐 노릴 수도 있고, 우리는 또 성인이고 또 거의 다 낚시 쪽으로도 보면 거의 다 또 잘한 분들이 거의 다 있기 때문에 음, 그 뭐 개인적으로 어, 자기 자신 잘하는 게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믿고 낚시를 하시면 뭐 좋은 결과가 어, 그 있지 싶어요. 어, 그리고 제가 요번에 그 가면 뭐 첫날은 지금 아침에 이제 도착해 가지고 음, 뭐 짐을 내려놓고 이제 그래서 좀 일찍 그 좀 슈퍼든 뭐 낚시 좀 일찍 그가가 열두 시 배에 출항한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래도 또 독배를 빌렸으니까 제가 볼 적에는 뭐 한 시나 이렇게 돼 가지고 뭐 늦어도 그래 한 열두 시 반 한 시 돼가 출발하지 싶은데 그 포인트 가면 이제 밤 되기 전인 거 그러니까 그날 이제 밤 낚시를 그걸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또 자리를 옮겨 가지고 음, 뭐 물간데라지 또 낚시하고 난 뒤에 또 저녁에도 웬만하면 또 자리 옮기는 게 낫겠죠. 어, 발판 좀 편한데 물 좀 덜 가는데 큰 놈들이 노리려 그러면 물론 낮에 본류대에 흘려 가지고 큰 놈들을 노릴 수가 있어요. 그러난 뒤에 뭐 또 밤 낚시를 하고 그리고 아침 낚시하고 그러면 이박 이일 그 뭐 밤에 도착하니까 그리고 밤 낚시 하루 더 하고 음, 아침 한 아홉 시나 뭐 여덟 시나 이렇게 철수를 할 예정입니다. 그렇게 아침 낚시를 하는데 물론 날씨가 나빠버리면 조금 일찍 어, 그렇게 어, 올 수도 있고요. 어, 그렇게 또 되고 하면 그렇게 도착하면 한 세 시간 반이나 이렇게 도착하면 어, 열두 시나 뭐 이렇게 뭐 시간 따라 또 틀리지만 약 열두 시, 열두 시 반, 한 시 뭐 이렇게 도착을 하면 그, 그 낚시점에서 기본적으로 조금 뭐 고기 다듬는 사람 뭐 다듬고 그리고 좀 쉴 사람 좀 쉬고 난 뒤에 음 나중에 이제 호텔에 올라가면 호텔 올라가지고 약간 개인 시간을 갔다가 이제 밥을 먹고 그 아침에 한 여섯 시나 일곱 시 돼가 일어나 가지고 그렇게 또 그 후쿠오카 그 항으로 오고 그러면 짐을 보내고 난 뒤에 이제 음 열두 시 반 정도가 출발하면 우리 그 여객 터미널 부산 역에 도착하는 게 한 여섯 시 정도 조금 전후가 될 거예요. 날씨가 좀 나빠보면 좀 시간이 들어가 어 뭐 한 여섯 시 반 정도 될 수 있고 그러면 뭐 그 걷는 게 좀 많이 걸어요. 걷고 난 뒤에 그, 그 여권 그 세관 검 세관 검사라든지 그 패스포트 그 찍고 난 뒤에 오면 그 짐 보내는 데 있어서 바로 나오기 전에 그래서 이제 짐을 찾아 가지고 바로 그 옵니다. 그래 되면 한 일곱 시 반 정도나 그래서 집에서 출발을 해야 정말 그 부산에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우리 아니다.
어, 뭐 물고라도 좀 주워, 주, 주워 가든지요. 뭐, 뭐 보고 가노. 그러려면 한 집에 도착하면 두 시간 반 정도 이상 그 퇴근길 그 차가 막히니까 뭐 그렇게 뭐 일정이 그렇게 그 됩니다.
잠깐만, 냄새.
자, 여러분들은 우리가 그에다가 어, 옆에 뭐 조금 여, 여, 뭐 코 묵은 돈 따물 수도 없고 여, 저 뭐야 큰 거 뭐 이거 뭐 이거 하면 코로나 고들어 자네 한 뭐 만원 빵이라든지 만원 빵이라든지 했으면 좋겠는데 뭐 다 자니까 무슨 이야기를 뭐 하겠고 마리수 해보면 저 새끼 저거는 뭐 도둑놈이나 서로 하겠고 한 그래도 큰 거 안 그러면 육자 이런 거 뭐 그런 거 아우 그런 거 없나 그런 이야기도 한번 해가지고 야 기타가 육자 이런 거 뭐 그 만원 빵 이런 거 없나?
한번 하자.
그래.
육자.
어 우리 한 사장님 우리 뭐 육, 육자 뭐 이런 거 뭐 만원 빵 이런 거 없나?
예. 하시죠.
어? 그래서 애들아가 코모도도 돈 한 얼마 따먹고 난 뒤에 어 돈 더 나가는 거야.
육, 육, 육자는 복불복이다.
육거는 육자는 진짜 먹을 뭐, 그 마리당 마, 만원 빵, 만원이에요, 만원 빵, 아, 천원 빵으로 할까? 그럼 진값이 노나, 얘들아. 어? 야, 그거, 야, 그 좋은 이야기다. 어디다가 그거가, 야, 그럼 열 마리를 낚으면
예, 그러시죠. 아유.
<clears throat> 십만 원에 십만 원, 와, 오십만 원이네. 그 왜 그러면 그 목표, 목표 의식이라 해야 되나? 아, 하여튼 뭐, 그렇게. 이거는 뭐, 센, 야, 그 딱 자로 재가지고, 자로 재가지고 딱 사진 찍어놓은 걸로 하나, 안 그러면 죽었는 걸로 해도 그, 나와가 재가지고, 야, 그러면 내가 볼 때 일, 이 센티미터도 막 줄도, 줄던데, 야.
나와가 돼야지, 나와. 몰라.
<laughs> 왜냐면 그거는 그러니까, 야, 그, 자, 하게, 그, 나와가 그거 딱 하자. 자, 그거 딱 입고 하니까, 자기가, 그, 또 일 밀리미터 모자라 딱 안 된다고는 안 된다는 그걸로 딱 하고, 자기가 호랑이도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싹 하겠지. 아, 그래. 자, 그렇게 해야 목표 역시 물론 제가 하더라가 뭐, 뭐 저도 뭐 못 낚을 수도 있고, 어, 뭐, 어, 그, 또 낚을 수도 있고, 우리 또 봉석 씨도 마찬가지고, 우리 규택 씨라든지, 우리 준석 씨라든지 누구나 다 얘들아가 낚을 수 있고 못 낚을 수 있는데, 하여튼, 어, 아이고, 비계 하나 더.
아, 시작이다, 시작이다.
아, 나, 나도 이제 그, 하여튼 그렇게 해가, 그 낚시는 뭐, 그, 뭐, 목표의식 갖고 재미있고, 뭐 돈 있는 걸 떠나가지고, 음, 아, 그래도, 어, 코 묻은 돈이라도 좀 <laughs> 식을 해가지고, 오다가, 야, 그 이자 끄지 말고 이야기해라.
한 개다. 아이, 감사합니다.
그래가지고, 목표의식 갖고.
내일 그, 배 타면서, 이야기 합시다.
어, 하여튼 뭐 이렇게 뭐 낚시 여행이니까 우리 보면 그 뭐 여행 그 자체적으로 하니까 그 하니까 어우, 어 이거 뭐 뭐 그, 그, 또 날씨 때문에 어. 잘, 저, 저 지난주 갔다 날씨 때문에 고생했습니다. 배고장을 하루 늦게 귀국했습니다. 어, 어, 이거 배고장, 아, 이거 카멜레온 그래, 배고장 갔다 누스탑 넣었다는 그게 그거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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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장 하루 늦게 귀국했습니다. 아, 날씨도 막. 포인트 걸로. 아, 씨알은 좀 큰 것 좀 낚았어요. 육자 넘어가는 거를 좀 낚았습니까? 한 육자 아니더라도 오십오 이 중반 이상 되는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한 오자 알로 오자 좀 오십오 알로 되는 거는 손맛은 그 사실 그렇게 크게는 없다고 이야기를 했는데, 그 물론 없는 게 아니고 그 상대적으로 그거죠. 한 오십오 센티미터 이상급하고 물론 육, 육자 이상 그거죠. 오십오 센티미터 이상급하고 알로하고 손맛이 완전하게 그 차이 나- 나는 그거거든요. 사실 뭐 밤에라든지 약간 본류대라든지 그 약간 그것도 틀릴 수는 있는 그거지만, 음.
그거죠. 자, 우리도 제가, 제가 볼 때 저도 얘들아가 뭐 지금까지 뭐 남녀군도가 다녀도 예전에 그 센치 같은 거 안 재가지고 뭐 육자급이 달란가 그때는 뭐 오십칠, 팔이 워낙 많아가지고 그런 거 근데, 음, 지금은 얘들아가 뭐 씨알이 또 많이 자라졌고 워낙 또 사람들도 많이 빼대고 해가지고 그 개체수도 조금 그거지만 좀 큰 놈들이 조금 약간 그 많이 그 귀한 그거죠. 어, 저도 얘들아가 뭐 근래 센치를 생각하고 난 뒤에 몇 마리 못 낚는 것 같아요. 이 영상에 이래 놓는 거 보면 뭐 저번에 그 한 육십 뭐 삼인가 그 낚고 뭐 낮에 얘들아 육자도 낚고 밤에 얘들아 이, 이남았은가 이번 걸려다가 육자에 조금 넘어가는 거 그 낚고 뭐 그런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규특시하고 낮에 얘들아가 그 하는데 그 터잡는 거는 한 제가 볼 때는 오십오가 넘어가는데 좀 맛이랐죠. 낮에 터-, 터잡는데 에이씨 한 삼십 한 오밖에 안 되니까 <laughs> 하듯이, 어? 그 낚싯대가 사실 그 일 점 오 대고 그 목줄도 조금 그때 한 이 호 정도 그거였는데 한참 실어지는 거 그죠? 어, 영상에 그 보면 한 뭐 한 시간 얼마짜리 영상인가 네 시간 얼마짜리 그 중간에 안 나와요. 한참 시골 타가 그 터지더만 밑에까지 내려가가지고 그 하는데 그 우리 그 큐트 씨가 뜰채를 갖고 와가지고 막 준비 중이었는데도 뭐 터질 정도 그거죠. 어, 그럼 팔이 아프죠. 팔이 아파. 나중에 이런 이 낚시를 계속 하다 보면 고기가 많이 올라올 수 있고 안 올라올 수 있고 이래야 되는데, 아, 이건 노가다 아닌 노가다. 저도 애들 영상에 이 보지만 이게 낚시꾼이 아니다, 아니고 어부단 예를 들어 그런 것처럼, 어, 그 하는데 조금, 그리고 요번에 이제 방금 애들 영어로 돼가지고 제가 누군지는 잘 모르겠는데 앞에 그 가셨다시피 날씨가 좀 나빠버리고 뭐 이래 돼버리면, 어, 조금 바람 부는 날 조금 낚시 조금 하면 좀 마리수도 떨어질 수 있는데, 그래도 우리는 그래도 이 벵에돔 낚시에 대해서는 조금 그 있잖아요. 그냥, 어, 날씨 좋은 날만 돼버리면, 어우, 어, 형님 반갑습니다. 보스바다님. 아이고, 진짜 얘들아가. 어, 요새 뭐, 대구 낚시나 다니라, 뭐, 방어 낚시나 다니라 그렇게 할 것 같은데. 아, 와, 저, 영갈제도 데리고, 저, 그 싸움에, 그 큰 싸움에 그 놀라가지고 좋은 자리 그 팽팽한 제일 좌측에 좋은 자리 그 놀아주고 하니까 그 한 사자 좀 넘어가는 거 팡팡 다 터지면서 사자 초반 되는 거 맨날 <laughs> 좋아가지고 가는 그게, 그게 참 한 몇 년, 몇 년 전이네요. 아이고 참, 그 포인트. 이번에도 싸움에 들어가지고 그러면 작은 싸움에 원래 그 좀 낚시하기 편하고 그 고기 이런 게 좀 좋은데, 저도 이번에 그 되면 그 싸움에 쪽으로 뭐 한 좀 생각 좀 해봤어. 그런데 뭐, 뭐, 뭐 백 퍼센트에다가 워낙 사람들이 많아가지고, 어, 뭐, 그 못 낼 확률도 많은데, 그렇게 하면 저 뭐야, 저 저는 큰 싸움에 쪽에 한번 그 날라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 조금 팽팽한 자리라든지 이런 데라든지 옆에 옮기라든지 그 발판이 조금 나쁘면 나쁘거든요. 그, 그 좀 이렇게 밑으로 좀 쳐가지고 물 빠져가 옆에서 해도 되는데, 그 아무래도 좀 작은 싸움보다는 그 조금 그런 거지만 그래도 그 조금 하여튼 다양한 면을 한 즐기고 뭐 오는 가겠어. 지금 몇시고, 아이고, 한 방송은 한 뭐 한 삼, 사 분 정도 더 하고 난 뒤에 얘들아가 음, 그 뭐 특별한 그건 없고요. 어, 또랑물, 어, 삼회에 또랑물 더 지면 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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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던지면 덜컹, 아이, 던지면 덜컹 그래 말아 다 터잡고. <laughs> 싸움에도 저번에 우리 저 여자가 저번에 동문 씨하고 우리 기덕 씨하고 놀아가지고 저도 몸이 안 돼가지고 그 뒤에서 돌도 낚시를 하고 뭐 이랬죠. 그 앞에도 몸이 안 좋아가지고 그 그때 어 속구를 였는데 돌도 밤에 따개비 이어가지고 그 육다 되는 그 돌돔 한 마리 하고 음 그 알아 어 다금바리 그 한 뭐 육십 넘어가나 칠십 대나 뭐 하여튼 저도 확실히 모르겠는데 그 아까 우리 돌아가신 자영을 내가 주고 그 기억이 나는데 그때 그 하고 난 뒤에 그 싸움에 간다. 아 막 그 그때 완전 그 멀미 멀미가 되는 거야 지금 생각하면 그, 그 그날은 완전히 그 반좋았습니다. 그 하고 난데 어. 그래 뒤에서 뭐 찌발이 하다 터지다가 막 성질도 많고 컨디션이 그때 뭐 많이 안 좋고 이 방송에서 이래 보면 제가 뭐 십 원짜리 욕도 나왔나 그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정도로 컨디션이 얘들아 이게 조금 이게 조금 예민할 정도로 뭐 하여튼 그렇게 하여튼 그리고 우리 동훈 씨도 한 오 자 넘어가는 거 근데 이래 뭐 이래 카메라 보고 이래 이래 보고 하면 센치 이래 잘 안 비거든요. 솔직히 안 재인 이상은 막 한 사십 한 좀 넘어가네 했다가 형님 이거 자로 자기 자로 제가 오십오 넘는데요. <laughs> 그래도 뭐 좀 옆으로 그 저쪽으로 뭐 남바다 쪽으로 보고 하면 그 수중여가 있어가지고 어, 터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것도 있고 그런데 음, 하여튼 뭐 물은 뭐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데 본래도 태아도 되는데 진짜 너무 빨라 가보면 찌 같은 거 이렇게 감찌개 팔 아파요. 진짜 농담 아니고 그, 진, 그 싸움 같은 경우는 그 범돔이라든지 다른 잡어들도 애들아가 어느 정도 그 지류 쪽으로도 태아가니까 약간의 그 좀 노력하는 거 좋은데 하여튼 포인트는 뭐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뭐 어디 어디 다 늘라도 그 낚시는 그 할만합니다. 아, 어떻든 저도 애들아가 뭐 사실 요번에 체력적으로 사실 요번에 다리를 조금 다쳐가지고 어 요번에 그 뭔갈 정도 됐는데 어, 그래도 뭐 괜찮고 아무튼 진짜 얘들아가 아, 낚시 고기도 고기 나름대로 그거지만 조금 낚시 여행이니까 아무래도 좀 또 처음 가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조금 제, 제가 얘들아가 백 퍼센트는 그 신경을 못 쓰더라도 뭐 기본적인 이야기를 조금 음, 조금 하고 뭐 그럴 정도로 해가지고 아무튼 그 같이 가시는 분들의 뭐 제가 추억을 만들어 주지는 뭐하더라도 그 본인들이 어 좀 좋은 추억을 만들어 가지고 어 좀 손맛과 입맛과 그리고 또 이는 또 고생담이라든지 또 좋은 추억도 물론 이 낚시 여행을 하다 보면 날씨 이런 게 상황에 따라가 맞틀리기 때문에 진짜 뭐 안 좋은 추억도 될 수도 있고 뭐 좋은 추억도 될 수 있고 저도 얘들아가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음 그리고 또 제가 또 예를 들어 뭐 기본적으로 제가 이거 운영을 하고 하는 거 아니고 저도 예를 들어 가이드를 통해 가고 뭐 이런 거기 때문에 하여튼 대강 대강 그렇습니다. 하여튼 뭐 낚시 여행을 그 잘 갔다 올 예정입니다. 아무튼 좋은 시간 되십시오. 지금까지 시청 감사합니다. 대호빅타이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런 거 이게 하도 방송 아니나 끄는 게 이거가. 자, 좋은 저녁 시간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웃으면서 봅시다.